요즘 지진에 강한 스틸하우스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. 주식회사 태림컴퍼니가 이십이 년 노하우로 야심차게 만든 강천 N타운을 소개합니다. 여주 강천리에 소재하고 있고 제이의 남이섬이라고도 할 수 있는 남한강변에 위치해 힐링을 위한 전원주택뿐만 아니라 세컨하우스로도 최고의 입지입니다. 이 물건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지중해 테마의 풀빌라 형태로 지어져 수익형 풀빌라뿐만 아니라 은퇴 생활이 가능한 전원주택으로 관광 소비자 트렌드에 맞는 최고급화된 풀빌라이기 때문인데요. 또한 여주시내, 여주대학교, 각 골프장, 프리미엄 첼시 아울렛, 이마트, 병원, 법원, 경찰서, 은행 등 공공기관의 근거리에 위치해 있어 편의생활에 이용해 불편함이 없습니다. 미적 아름다움을 갖춘 건축물들이 모두 완공되는 단지가 조성되면 미래 부동산 기지도 확보되는 최고의 단지가 되리라 확신합니다. 요즘 전원형 주택이 참 인기라고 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스틸하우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전문건설업체 주식회사 태림컴퍼니가 이십이 년 기술을 집약해서 만든 야심차게 준비한 강천 전원형 주택을 소개합니다. 스틸하우스의 여러 가지 장점들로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문의가 줄을 잇다, 잇는다고 하는데 대표적인 장점 몇 가지 소개해 주시겠어요?
네, 그 스틸하우스가 요새 인기를 받고 있는 거는 이제 요새 주택 트렌드가 목조 주택으로 많이 이루어지는 게 디자인을 찾아서 그래요. 근데 디자인만 쫓다 보니까 구조가 약하다는 걸 잊어먹고 있다가 요새 지진, 뭐 태풍 이런 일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구조적으로 신경을 쓰게 됐죠. 그러면 구조와 디자인을 다 잡을 수 있는 그 소재는 스틸하우스밖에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포스홈의 특허 제품인 아이언 스틸을 가지고 목조주택과 똑같은 건식 공법으로 건축을 하다 보니까 일단은 내진이나 그다음에 구조 안정이나 모든 게 이제 잡게 된 거죠. 그래서 이게 스틸하우스가 나온 지는 오래됐어요. 이제 포스홈에서 이제 시작을 했고 고급 주택이었는데 일시적으로 이제 워낙 주택가격이 높다 보니까 이게 수도비 돼 있다가 요새 건축비가 많이 올라가면서 다시 조명을 받게 된 거죠. 그러니까 스틸하우스는 구조적으로 아주 안정돼 있는 건축 소재다. 그래서 요새 사람들이 많이 찾게 돼 있다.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.